여러분, 코인 투자하시면서 이게 뭔 소리야 할 때 있으시죠? 저도 코인을 처음 접할 때 모르는 용어들이 많아서 검색하느라 인터넷 서칭 실력만 늘었답니다. 다행히도 저 같은 분들을 위한 사이트가 있습니다. 코인계의 나무위키, 아이큐위키입니다. 모르는 용어 무작정 구글에 검색하지 말고 아이큐위키를 이용해보세요. 아이큐위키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위키 서비스로 누구든지 커뮤니티에 참여해 지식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생산자에게는 리워드를 획득하고 활용할 수도 있죠. 웹쓰리 위키인 아이큐위키와 테더맥스의 정말 간단한 이벤트를 소개해드립니다. 아이큐위키에서 테더맥스 검색하고 메타마스크 주소를 등록하면 삼 유에스디티를 지급하는 이벤트입니다. 테더맥스의 회원이라면 땅에 떨어진 동전을 줍는 것보다 쉬운 참여 방법. 땅에 떨어진 동전은 허리를 굽혀서 주워야 하지만 이번 테더맥스의 이벤트는 핸드폰만 있어도 누워서도 삼 유에스디티를 받을 수 있거든요. 테더맥스 모바일 앱을 통해 회원 가입하시고 회원 전용 혜택들을 확인해보세요. 이메일 인증만 하면 쉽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회원을 환영하는 USDT 쿠폰, 예상 환급액 조회하고 이 USDT 쿠폰 등 각종 리워드를 받을 수 있고 회원만 참여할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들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이큐위키와의 이벤트 상세 페이지를 확인하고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큐위키의 메타마스크로 가입하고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등록하면 일 USDT, 아이큐위키에서 테더맥스 검색하고 관련 퀴즈 풀면 또 일 USDT, 구 트위터 현 X 에스엔에스에서 아이큐위키 팔로우하면 또 일 유에스디티가 적립됩니다. 마지막으로 테더맥스 계정과 연동한 거래소의 유아이디를 입력하면 보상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구글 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테더맥스 앱 다운받으시고 취침 전 침대에 누워서 출퇴근길 대중교통에서 시간이 날 때라면 언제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리워드 받으려고 테더맥스에 가입해야 되냐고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물론 리워드 혜택도 짭짤하지만 이건 그냥 테더맥스에서 회원들에게 덤으로 주는 보너스죠. 테더맥스의 진짜 핵심은 코인 선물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입니다. 테더맥스를 통해 코인 선물 거래를 하면 onboarding된 모든 거래소의 유저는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에 이르는 높은 payback률로 지불한 수수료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제휴 거래소들인가 하면 OKX, 바이비트, 빙엑스, 비트겟, 비트맥스, 비트마트, 코인캐치, 비복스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총 열두 개의 거래소에서 테더맥스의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거래소들과의 공식 계약을 통해서 높은 혜택을 안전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기반을 다졌습니다. 일 인 월평균 환급액만 사십구만 원 이상, 각 거래소의 페이백 금액 통계를 확인해보면 지난 삼십 일간만 억이 넘는 액수를 받은 회원도 보이는데요. 연금 복권 일 등 안 부러운 페이백 정말 부럽네요. 여러분도 도전해보시죠. 테더맥스에서는 조건도 제한도 없이 환급받을 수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테더맥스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에서 삼십 초면 충분한 페이백 테스트도 해보세요. 시드머니, 거래 횟수 정도만 입력하면 순식간에 분석해 예상 환급액을 알려줍니다. 테더맥스를 이용하지 않고 있던 분들에게는 그동안의 손해금액 보고서가 되겠지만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이용하시면 되니까요. 테더맥스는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아이큐위키와 테더맥스를 통해 웹쓰리 기반 위키 생태계도 알아보고 USDT 보너스도 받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